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거대한 환상 속에서 살며 조만간 아들 내외를 이혼시킬지도 모르는 이상한 할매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 일단 보고 얘기해요. 제목, 너 나 좋아하냐? 아니요, 그럴 리가요. 그럼 사랑하냐? 저기요, 미친, 아니 어머님, 얼른 약 드세요. 원제, 저희 친정엄마가 자꾸 당신 며느리인 올케를 챙겨주고 싶다는데 어쩌면 좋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 아이 2명 키우는 평범한 워킹맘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저희 친정엄마 때문에 골치가 너무 아픈데 말이 안 통해서요. 물론 제가 당신의 친딸인 만큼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솔직히 배신이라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친딸인 제가 봐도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서 말이죠. 그래서 자문을 좀 구하고자 이렇게 어렵게 글 써봅니다. 그러니까요, 저희 올케가 지금 임신을 하고 있는 중인데, 참고로 결혼 2년차 첫 임신입니다. 지금 임신 5개월 됐는데 맞벌이라 아직 일을 다니고 있는 중이고요. 또 저희 올케 나이가 이제 28살인데, 제 동생은 33살입니다. 외동으로 형제가 아무도 없으며 얘 부모님인 사돈 어른들 연세가 엄청 많으세요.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한 7, 80대 정도 됩니다. 되게 연세가 연로하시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저희 친정엄마가 당신 며느리인 올케를 너무 안타깝게 여기고 계시는데요. 참고로 저희 엄마 60대 중반입니다. 아이고, 우리 꽁꽁이 그 어린 게 이제 임신까지 해가지고 누가 옆에서 챙겨줘야 하는데, 야, 부모님이 사돈들이 너무 연로하시니 어쩌겠냐. 시엄마인 내가 대신 보살피고 신경을 써줘야지. 라며 매번 반찬이나 맛있는 걸 바리바리 싸들곤 그 먼 지방에서 경기도에 있는 아들 내외 신혼집까지 한 달에 평균 한 3번 정도 찾아가시는 것 같아요. 저희 집은 친정이랑 가깝습니다. 40분 거리고 시댁도 비슷해요. 여하튼 저희 엄마가 그렇게 막 올라가는데 이게요, 주말이나 평일 아무 관계없이 그냥 옳게 생각이 났다 그러면 아이고 우리 꽁꽁이 이거 갖다 줘야지 이러면서 그냥 갑니다. 뭔가 왕창 챙겨가지고 말이죠. 그리고 그렇게 올라가면 반드시 하루를 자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내려올 때도 있지만, 만약 그게 주말이고 얘네들이 집에 있다 그러면 그 다음날 동생 내외랑 근처 관광지 둘러보고 옵니다.
그래놓고 막 야! 이거 이쁘지? 이쁘지? 이러면서 저한테 사진 같은 거 찍어 보내세요. 그리고 그런 엄마의 큰딸이자 올케의 시누이인 저 아이 둘 키우고 직장을 다니고 있는 중이고요. 또 그런 저에게도 시어머니가 계시니까 아는 건데 임신했을 때 시어머니 오시면 진짜 완전 불편하고 너무 싫었거든요. 참고로 저희 시어머니 엄청 좋은 분이세요. 여기 가끔 올라오는 시자들 완전 정반대인 분이며 정 많으시고 물론 가끔 잔소리는 하시지만 여하튼 제가 저희 엄마 다음으로 좋아하는 할머니인데요. 그런 분이셨음에도 그랬습니다. 그냥 저희 집에 계시는 것 자체가 너무 불편한 거야. 어머님 죄송해요. 어머님이 싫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 반찬도 그래. 딱히 안 해주셔도 되는 건데 싶고, 아니 그냥 저희끼리 알아서 살게 가만히 냅두면 좋겠다 싶은 마음이랄까요. 그래도 저는 사정이 좀 나은 게 집이 가까우니까 어머님이 찾아오셔도 주무시는 경우가 거의 없었거든요. 하지만 저희 올케는 그게 아니잖아요. 엄마 매번 자고 오고 또 횟수도 너무 많고 한 달에 3번, 많으면 4번. 그러니까 이거 분명 싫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저희 엄마한테 아, 좀 엄마 그냥 올라가지 마. 올케 불편해한다고 라며 몇 번이나 말을 했는데 엄마가 그때마다 엄청 열을 내면서 이 가스나가 지금 뭔 소리야 너? 꽁꽁이가 엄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니는 하나도 모르지? 좋아하긴 뭘 좋아해. 걔가 아직 나이가 어리고 잘 모르니까 또 엄마가 시어머니고 하니까 말을 안 해서 그런 거지. 툭하면 찾아오는 시어머니가 뭐 좋다 그래. 가지마. 모르긴 해도 엄청 불편할 거야. 응? 엄마 가지마 제발. 아이고, 이거는 진짜 하나도 모르네. 그리고 엄마가 거기 가면 걔네들 불편하게 하는 거 하나도 없다. 와, 못 믿겠나? 니도 그럼 엄마 따라가 볼래? 이 대목에서 완전 시겁했습니다. 저까지 가면 올케 죽어요. 에이그, 며느리라고 해서 다 너 같은 줄 아냐? 이거 문디 갔으나 우리 꽁꽁이가 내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딱 이러시네요. 아, 그리고 저는 올케랑 연락을 일절 안 해서 올케가 지금 어떤 마음인지는 솔직히 잘 모릅니다. 하지만 적어도 절대 좋아할 거라는 생각은 안 드네요. 물론 저희 엄마 되게 착한 분이니까 뭐 밉지는 않겠죠. 하지만 귀찮은 거 그거랑은 전혀 상관없는 거니까. 가끔 내 속으로 나온 내 새끼도 귀찮을 때가 있는데 시어머니 따위야 당연히 귀찮죠. 하...
특히나 엄마가 자주 찾아가는 것도 그렇지만 며느리 너무 걱정된다고 매일 저녁 전화를 해서 꽁꽁아, 오늘 저녁은 뭐 어떻게 먹었냐? 글마는 그냥 지 알아서 처먹게 냅두고 네 몸만 신경 써야 한다. 알겠지? 혹시 뭐 먹고 싶은 거 없나? 있으면 꼭 말하라 그래. 이러신다고 하는데 제가 친정에 놀러가서 직접 본 것도 몇 번이나 돼요. 통화하는 거. 아니 이게 아무리 좋은 말이고 또 신경을 써주는 거라지만 맨날 전화해서 이러는 거 저는 싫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저희 엄마가요, 평소 걱정이 되게 많은 사람이고 또 잔소리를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인 것도 문제가 돼요. 이건 이렇게 해라. 그건 그렇게 하고 저거는 저렇게 해라. 이거 다 부모가 걱정돼서 하는 말이니까 단지 새겨들어라. 딱 이러는 스타일이죠. 그러니까 뭐 잘 모르긴 해도 얘네들 집에 가면 분명 그렇게 할 겁니다. 저희 엄마는요. 근데 저희 엄마, 제가 아무리 얘기해도 당신은 절대 아니라며 부정을 합니다. 그래서 여쭤봐요. 여기 계신 며느리분들, 여러분들의 시어머니가 저희 엄마처럼 막 이렇게 챙겨주면, 물론 엄마 표현입니다. 기분 좋으신가요? 댓글 1번 뒤에 더 있습니다. 아니, 쓴이도 이미 답을 알면서 그걸 왜 물어요? 쓴이 시엄마가 그렇게 해주면 그럼 뭐 쓴이는 기분 좋을 것 같아요? 2번 올케가 착하네. 그런데 저러고 참다가 터지면 그때 뭐 바로 이혼 각이죠. 아니 직장인에다 임산부에다 이거 자체만으로도 얼마나 힘든 건데 눈치 없는 시모가 월 3회씩 찾아온다. 그것도 아무 때나. 헐. 특히 주말이면, 아니 그러면 며느리는 도대체 언제 쉬라는 거야. 허. 분명 쓴이 엄마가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히 알아두세요. 당신 아들 내외 반드시 이혼을 시킬 뿐이세요. 아, 왜 그래? 너도 알잖아, 우리 엄마 착한 거. 너를 얼마나 신경 많이 써주는데. 네 동생이 딱 이런다고 느낌이 오죠? 무조건 말리세요. 이혼당합니다. 3번. 님 모친도 문제지만 남동생이 제일 문제입니다. 등신 같은 게 엄마가 신경 써주고 있네 라는 생각에 말이죠. 임신한 집 마누라가 핵고통 당하고 있는 거 1도 모르지. 그러다가 임마 너 이혼당한다. 여하튼 엄마부터 일단 나무에 묶어두세요. 4번. 정말 대단한 착각 속에서 사는 분이시네요. 올라갈 때 교통비랑 반찬값이랑 그걸 그냥 돈으로 보내주면 걔들 밥하기 싫을 때 배달 음식이라도 시켜 먹고 그러면 얼마나 좋아. 아니 뭐 하려고 거의 매주마다 올라가 귀찮게 하는 거야. 쓴이 엄마 완전 극혐이야. 진상이라고요. 5번. 아니 지금 이게 질문이라고 하는 겁니까? 쓴이도 애 둘 낳았다면서 그러고도 몰라요? 임신 중일 때 나를 낳아준 친엄마도 귀찮고 싫어. 그런데 시엄마라니. 시엄마라니. 헐, 세상에 미친 거 아니야? 6번.
아우 진짜 극혐이야. 한 달에 3번이면 주말에 쉬지도 못하고 청소하고 시모 마중 가고 배웅하고 있는 내내 밥 신경 써서 챙겨주고 반찬값도 줘야 하고 아우 진짜 개싫어. 제발 오지마. 대댓글. 헐, 혹시 저기 나오는 올케세요? 달달달달달. 7번. 아무래도 쓰니 친정엄마 정신이 온전치 못한 분인 것 같네요. 고객센터에 전화했다가 사랑합니다 고객님 이러면 자기를 진짜로 사랑하는 줄 아는 그런 분인 것 같아요. 아이고 나도 너 사랑한다. 8번. 이거요, 착각에서 출발하는 폭력입니다. 폭력. 그러니 일단 님이라도 바로 중심을 잡고 쓰니 엄마 지금 하는 행동이 폭력인 걸 알려줘야 해요. 아니 왜 주책 바가지 시엄마를 만들어? 왜 가만히 있는 거야? 지금 당장이라도 못 올라가게 막으세요. 그러다 나중에 며느리 입에서 나오는 어머님 저 이혼합니다. 이런 말 듣기 전까지 말이죠. 전에 말이죠. 9번. 저는요, 제가 제 남동생보다 결혼 빨리 한 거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왜? 시댁 입장에서 잘 해준다라고 하는 게 며느리에게 너무나 불편하다는 걸 제가 알아버렸거든요. 그래서 저희 엄마한테 세뇌를 시켰습니다. 엄마, 반찬은 자기 입맛에 맞는 게 최선인 거고 맞벌이는 사 먹는 게 훨씬 더 남는 거다. 그러니까 걔들 입에서 엄마 음식 먹고 싶어 해주세요. 이런 말이 나오는 게 아니면 절대 해주지 마. 그리고 연락 이거 하지 마. 그냥 냅둬. 그래도 할 거면 엄마 아들한테 하고 엄마도 잘 알고 있지? 나 신혼초 시어머니가 하루 10통씩 전화해대서 폰 2개 박살냈던 거. 이거 엄마는 절대 잊어버려선 안 돼. 20살 때부터 독립한 아들 결혼시키고 애틋하다며 막 찾아가고 그러지 마. 아들 내 위한답시고 무언가 행동을 하려면 그 전에 반드시 이거 하나 생각해. 엄마가 하려고 하는 그 행동이 바로 시어머니가 엄마 딸인 나에게 하는 행동인 거 똑같다는 거야. 그걸 알아야 해. 딱 이렇게 세뇌를 시켰더니 효과가 있는지 자식들 무서워서 신경 끈다 하셨고 저희 동생네 지금 결혼 3년 차인데요. 얼마나 알콩달콩 잘 사는지 모릅니다. 대댓글. 와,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10번. 아직 신혼에 시어머니 그리고 어른이니까 그래서 예의 차린다고 그냥 조용히 참고 있는 거지. 저런 거지 같은 상황에서 세상 어떤 며느리가 좋아하겠습니까? 농담 아니고 저러다가 못 참으면 터지는 겁니다. 네 동생 바로 이혼당한다고요. 11번. 그래! 어른들은 이런 착각들을 많이 하더라고. 자기가 챙겨주면 좋아하는 줄 아는 거 말이죠. 아니 막말로 너 내가 이러면 불편하냐? 라고 물었을 때 네, 불편해요 어머님. 이러는 며느리가 어디 있습니까? 그저 감사한 척 좋은 척 하고 말죠. 에이그, 안 챙겨줘도 알아서 잘 먹고 잘 사니까 제발 신경 좀 꺼요.
12번. 까놓고 니네 엄마가 며느리 챙겨주려고 가겠냐? 지 아들 먹을 거 챙겨주고 얼굴 보고 드라이브도 하고 그렇게 개꿀 빨다가 며느리 따위? 내가 가져간 반찬으로 밥 챙겨주는 하녀지 뭐. 13번. 아니 엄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냐? 라니. 아니 그럼 시애미한테 대놓고 뭐 쌍욕이라도 박아줄까? 추가. 댓글 다 읽어봤습니다. 그런데 역시 다들 제 생각과 비슷하네요. 그런데 엄마는 제가 백날 말해봤자 소용이 없을 듯해요. 또 올케한테 물어보라는 분들도 많이 계셨는데 생전 연락이 없던 시누이인 제가 전화를 걸어 그런 거 물어보면 오히려 더 당황스럽고 또 불편해할 수도 있으니까 무리입니다. 해서 그냥 저희 동생에게 넌지시 물어봐야겠어요. 혹시 올케가 불편해하지 않을까라고 말이죠. 뭐 그 이후엔 둘이 알아서 하겠죠 뭐. 댓글 1번. 아니요. 따님이 님이 제발 말려주세요. 지금보다 훨씬 더 적극적으로 나서주셔야 합니다. 2번. 와, 상상만으로도 쌍욕이 바로 튀어나오네. 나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벌써 이혼하고 싶어져요. 네 엄마 때문에. 3번. 아니 저기 동생을 잡아야지 뭘 물어봐요. 계속 전화해가지고 괴롭히라니까 동생한테. 4번. 끌끌. 추가 보니까 조만간 동생 이혼당하겠네. 끌끌끌끌. 또 이걸 보고 뭐 그래도 시어머니는 뭐 며느리가 좋아서 그러는 거 아니냐라고 뭐 편들 수도 있는데요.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말이죠. 그 의도가 아무리 순수하다 해도 세상 모든 게 다 그래. 한쪽에서 일방적인 거면 결국 그거는 고통이고 폭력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뭐 여러분이 뭐 예를 들어서 좀 심한 변비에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한 일주일 동안 똥을 못 싸고 있는 거야. 그런데 막 이제 화장실에 갈 때마다 시어머니가 따라와가지고 애미야, 똥이 좀 잘 나오냐? 아이고 작은 너. 그리고 가. 그리고 또 끙끙거리고 힘쓰고 있는데 한 2분 있다 와가지고 아이고 아직도 안 나왔나? 내가 파줄까? 시어머니는 걱정이 돼서 하는 말이지만 변기 안에 있는 며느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똥 잘 나오겠어요? 안 된다 이겁니다. 아무튼 일방통행은 안 돼요. 감사합니다. 응? 맞잖아.